이 식품은 저도 평소에 굉장히 즐겨 먹는 식품인데요. 매일매일 꾸준히 드시면 건강에 매우 이로운, 뇌랑 비슷하게 생겨서 두뇌에 좋다라는 속설. 제가 오늘 이 온 가족의 건강과 또 건강과 관련된 걱정을 한 번에 날려드릴 수 있는 건강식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전문의 민혜연입니다. 확실히 십일월 말이 되니까 이전에 비해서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졌죠. 수능 한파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상하게 수능 정도가 되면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이 십일월, 십이월은 유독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학생들은 수능이나 또는 기말고사를 앞두고 컨디션 조절도 해야 되고요. 또 인지기능과 기억력을 높이려고 하죠. 성인들도 이렇게 급격하게 추워진 날씨에 어떻게 보면 몸도 좀 찌뿌둥하게 느껴지고 혈압이 올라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감기 같은 감염성 질환에 걸리기도 쉽다 보니까 이맘때는 정말 남녀노소 모두에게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기 쉬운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도 또 다이어트를 신경 쓰는 성인에게도 혈관 질환을 걱정하고 계신 어르신분들에게까지도 모두 도움이 될 만한 건강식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만병통치약도 아니고 그런 게 어딨어 하시는 분들, 오늘 이 컨텐츠 꼭 주목해 주세요. 제가 오늘 이 온 가족의 건강과 또 건강과 관련된 걱정을 한 번에 날려드릴 수 있는 건강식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식품은 저도 평소에 굉장히 즐겨 먹는 식품인데요. 계절과 상관없이 항상 진료실 그리고 저희 집 거실에도 구비해두면서 입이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굉장히 편하게 먹고 있는 바로 호두입니다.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일종인 알파리놀렌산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가 되어 있는 유일한 견과류예요. 실제로 꾸준한 호두 섭취는 뇌 노화를 늦추고요. 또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들이 발표된 바가 있거든요. 또 이외에도 호두는 식물성 단백질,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과 같은 유익한 영양소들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매일매일 꾸준히 드시면 건강에 매우 이로운 견과류입니다. 호두가 뇌랑 비슷하게 생겨서 두뇌에 좋다라는 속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물론 뇌와 비슷하게 생겨서 도움이 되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호두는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호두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들 덕분인데요. 알츠하이머 저널에 게재된 동물 실험에 따르면요, 이 호두 섭취가 알츠하이머 병의 발병과 진행을 늦추거나 그 위험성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 호두가 풍부한 식단을 섭취한 쥐의 학습 능력, 또 기억력, 불안감 감소 및 운동 발달에 있어서 상당한 향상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영양, 건강과 노화에 발표된 역학 연구에 따르면 호두 섭취가 성인의 기억력, 집중력, 또 정보 처리 속도에 대한 인지기능 테스트의 성능까지 향상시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 중요한 시험이나 면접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물론이고요. 또 건망증이 심해지는 갱년기의 여성분들이나 전반적인 인지기능 저하가 걱정되는 노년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호두의 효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호두는 현대인의 질병이라고도 불리는 대사증후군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성인 세 명 중 한 명꼴로 흔하다는 이 대사증후군을 초기에 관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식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규칙적인 운동도 필수겠죠. 한국인의 식단이 서구화되면서 기존에 비해 포화지방의 섭취량이 꾸준히 늘고 있고요. 또 빵이나 과자와 같은 가공식품에 함유된 트랜스지방산, 또 과다한 당분 섭취가 최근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대사증후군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반대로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의 섭취는 최소화하고 대신 식물성 지방인 불포화지방산 섭취를 늘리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식물성 불포화지방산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오메가쓰리 지방산이죠. 호두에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일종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하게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알파리놀렌산은 대사증후군 관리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한 호두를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당뇨 발병의 위험에도 도움이 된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들도 꾸준히 발표가 되고 있어요. 예일대학의 예일 그리핀 예방연구센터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이 호두가 포함되지 않은 식단과 비교했을 때 팔 주 동안 하루 오십 그램이 조금 넘는 이 온스 정도의 호두가 풍부하게 함유된 식단을 섭취를 하면 과체중 성인의 혈관 내피 기능이 유의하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또 Nutrition Research and Practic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요, 하루 사십오 그램의 호두를 섭취한 실험군과 같은 열량의 흰빵을 간식으로 십육 주간 섭취한 대조군을 비교해 본 결과 꾸준히 호두를 섭취한 경우 몸에 좋다라고 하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의 농도와 공복 혈당 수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두의 효능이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호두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호두는 심혈관 질환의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는요, 하루 한 줌, 그러니까 일 점 오 온스의 호두를 섭취할 경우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된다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 심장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호두의 역할에 대한 연구가 다수 발표가 되었고요. 또 지금까지도 많은 연구들이 지속이 되고 있죠.
이 하버드 티에이치 첸 모건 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또 혈압 및 체중을 포함한 여러 가지 심혈관 위험 요인들에 대해 호두의 섭취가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무려 이십오 년간의 증거를 통해서 조사했는데요. 이 하루 총 칼로리의 오에서 이십사 퍼센트의 다양한 양으로 호두를 보충한 식단이요. 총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 또 중성지방, 아포지 단백 B와 같이 혈액 내 고지혈증 관련 수치들을 매우 큰 폭으로 감소시키는 결과를 가져왔다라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를 통해서는 버터나 크림, 또 고기와 같이 동물성 식품에 함유된 포화지방을 불포화지방, 특히 호두와 생선에 풍부한 다가 불포화지방으로 바꾸는 것이 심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론을 내기도 했는데요. 섭취하는 포화지방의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칼로리를 동일한 양의 다가 불포화지방 식품으로 대체하면 심장병의 위험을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낮출 수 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다양한 연구로 증명된 호두의 효능. 이 정도면 여러분들도 믿고 드실 수 있겠죠. 견과류가 몸에 좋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식물성 오메가쓰리 지방산인 알파 리놀렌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유일한 견과류, 이 호두를 빼놓지 않고 챙기셔서 여러분들의 전신 건강을 챙기시는 데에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루 한 줌의 호두는 여러분들의 두뇌 건강과 혈관 건강, 또 심장 건강에도 유익한 도움을 줄 겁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